지상렬과 오현경 올해 8월 말 깜짝 결혼 발표, 고현정조차 놀란 그 이유는 연예계를 뒤흔드는 초특급 소식이 터졌다. 코미디 지상렬과 배우 오현경이 2025년 말 결혼을 전격 발표하며 전국을 충격에 빠뜨렸다.
월 8
싱포맨에서 썸으로 화제를 모았던 두 사람이 단 몇 달 만에 부부의 연을 맺는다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 심지어 오현경의 오랜 라이벌이자 절친 고현정마저 이건 정말 예상 못했다 며 입을 다물지 못했다는 후문이다.
지
두 사람의 결혼 뒤에 숨겨진 놀라운 내막은 무엇일까? 지상렬과 오현경의 로맨스는 이미 지난해 신발 벗고 돌신 포맨에서 예고된 바 있다.
돌
지상렬은 오현경이 나를 괜찮은 사람이라고 했다 며 설렘을 감추지 못했고 아이가 생기면 슈돌에도 출연하자 는 농담 섞인 계획을 공개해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들
당시 오현경이 이태원 술자리에서 그를 초대했다는 에피소드는 팬들 사이에서 핑크빛 신으로 해석됐다. 지만 탁재훈의 깔깔이 역할이 필요했던 거야 라는 냉소적인 농담에 지상렬은 내가 55세인데 깔깔이가 뭐냐 며 발끈했었다. 그런데 그 농담이 현실이 될 줄 누가 알았을까? 지상렬은 오현경과 함께한 순간들이 내 인생을 바꿨다며 결혼 발표와 함께 눈물을 글썽였다. 결혼 발표는 8월 말 예정된 비밀스러운 결혼식과 함께 공개됐다. 지상렬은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새로운 시작을 꿈꿔 다고 밝혔고, 오현경은 지상렬의 진심이 나를 다시 믿게 했다 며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이 결혼의 진짜 이유는 단순한 사랑 이상의 드라마틱한 사연으로 얽혀있다. 소식통에 따르면 두 사람은 지난 1년간 비밀리에 교제하며 서로의 아픔을 공유했다. 오현경은 1998년 사생활 영상 유출 사건과 2002년 홍승표와의 파경으로 깊은 상처를 안고 있었고, 지상렬 역시 100번이 넘는 썸 실패로 외로움을 겪어왔다.
로.
오현경은 1970년 서울에서 태어났으며 몸무게를 지금까지 유지하며 완벽한 외모로 주목받아와 다 어린 시절부터 또렷한 이목구비와 늘씬한 몸매로 동네에서 유명했던 그녀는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고등학교 시절 계원예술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이던 그녀는 우연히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화장품 모델 활동을 시작했다. 당시 공개된 사진에서 청초하고 빛나는 미모는 레전드 미녀라는 수식어를 붙이기에 손색 없었다. 친구를 따라간 모델 에이전시에서 단번에 캐스팅된 일화는 그녀의 출중한 외모를 증명한다. 오현경은 부모님과 남동생이 있는 가정에서 자랐다. 하지만 아버지는 협심증을 앓다 낚시 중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다.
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1시간 전까지 건강한 목소리로 통화했던 기억은 오현경에게 큰 충격으로 남았다.
남.
특히 어머니는 남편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깊은 슬픔에 빠졌다고 전해진다. 1988년 KBS 드라마 사랑이 꽃피는 나무로 연예계에 데뷔한 오현경은 이듬해인 1989년 제33회 미스코리아 대회에 서진을 차지하며 스타덤에 올랐다.
스타덤
특히 이 대회에서 고현정을 제치고 1위를 차지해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당시 그녀의 인기는 폭발적이었으며 같은 고등학교 선배였던 임상아는 오현경은 너무 유명해서 선후 배 관계라고 부르기 어려울 정도였다. 고 학창시절을 회상했다. 동창인 배우 황정민도 오현경을 좋아했던 일화를 공개했으며 오현경은 황정민의 아내를 통해 이 사실을 알게 된 후에도 황정민 부부와 친분을 유지하며 좋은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 그러나 1998년 오현경은 전 남자친구와의 사생활 영상 유출 사건으로 큰 충격을 받았다. 당시 나이트클럽 DJ로 활동했던 전 남자친구 함성욱이 유포한 것으로 알려진 이 건은 오현경의 연예 활동에 심각한 타격을 입혔다.
4
함성욱은 이 사건으로 유명세를 얻었고 자신의 경험을 담은 에세이 출간과 방송 출연으로 이익을 취했다. 사건의 전말에 따르면 해당 영상은 1990년 함성욱이 패션 공부를 위해 미국으로 떠나기 전 촬영된 것으로 이후 그가 분실한 영상이 유출된 것으로 보인다. 1997년 오현경은 협박 편지를 받았고 전 남자친구에게 진상을 물었으나 부인하는 반응만 돌아왔다. 그녀가 턱 수술을 위해 출국한 사이 언론을 통해 사건이 공개되며 이는 오현경의 삶에 깊은 설을 남겼다.
3
2002년 오현경은 계몽사 회장 홍승표와 결혼했다. 두 사람은 오현경이 음식점 사업을 추진하던 투자자를 찾기 위해 홍승표를 만나 연인으로 발전했다.
중
홍승표의 적극적인 구애 끝에 두 사람은 결혼에 고인했다. 오현경과 홍승표의 결혼은 시작부터 순탄치 않았다. 당시 홍승표는 사돈 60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재판 중이었고 이로 인해 두 사람의 결혼식은 비밀리에 진행되었다.
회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홍승표는 법정 구속되었으나 항소심에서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석방되었다.
나
이후 오현경은 건강한 딸 최용량을 출산하며 가정의 안정을 찾는 듯했다. 두 사람은 오현경이 다니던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화목한 시간을 보냈다고 전해진다. 그러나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다. 2004년 10월 홍승표는 자신이 운영하던 또 다른 회사에서 약 37억 원을 횡령한 혐의 다시 구속되었다.
로.
딸의 돌잔치를 준비하며 행복에 젖어있던 오현경은 남편의 구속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다. 그녀는 매일 남편의 면회를 다니며 지원하려 했고 면회 후에는 새로운 사업에 출근하며 힘겨운 일상을 이어갔다.
하지만 결국 오현경은 홍승표와 합의 이혼을 선택했다. 결혼 3년 만에 파경을 맞이한 두 사람은 면회 자리에서 이혼을 논의했고 홍승표가 동의하며 결혼 생활은 막을 내렸다. 오현경은 한 인터뷰에서 결혼 후 충격적인 사실들을 알게 되었다고 밝혔다. 그녀는 홍승표가 자신 몰래 친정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고 그녀의 이름으로 차명 주식 거래를 했다는 사실에 배신감을 느꼈다. 더욱이 홍승표가 이미 두 번 결혼해 두 자녀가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며 신뢰가 완전히 무너졌다. 특히 혼인신고가 자신도 모르게 처리된 사실을 호적 서류를 통해 확인했을 때 그녀는 하늘이 무너지는 듯 했다고 고백했다. 오현경은 남편이 처음부터 솔직했다면 실망과 배신이 덜했을 것이라며 아쉬움을 드러냈다. 딸 최유경의 존재로 인해 이혼 결정을 망설였지만 관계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한 그녀는 결국 결별을 택했다. 다행히 홍승표도 이혼에 동의했고 오현경은 이제 그를 원망하지 않는다고 전했다. 하지만 그녀는 딸에게 상처를 준 것에 대한 미안함과 사람들의 시선과 비판에 대한 두려움을 여전히 안고 살아간다고 밝혔다. 지상렬은 결혼 발표 후 내가 55세에 이런 행복을 찾을 줄 몰랐다. 오현경은 내 이상형 그 자체라며 설렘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과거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서 오현경이 결혼하자고 시그널을 보냈다며 결혼 후 연매출 100억을 목표로 하자 고 농담했던 바 있다. 이 농담이 현실이 되면서 팬들은 지상렬의 예언이 적중했다며 열광했다. 하지만 일부 네티즌은 갑작스러운 결혼 발표, 뭔가 숨겨진 게 더 있지 않을까 라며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 두 사람의 결혼은 단순한 연애의 결실을 넘어 상처받은 두 영혼이 서로를 치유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여정으로 보인다. 오현경은 과거의 아픔 때문에 사랑을 두려워했지만 지상렬이 내게 용기를 줬다 고 고백했고 지상렬은 오현경과 함께라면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다며 각오를 다졌다. 이들의 결혼식은 소수의 지인만 초대된 비공개 행사로 치러질 예정이지만 이미 연예계는 축하와 호기심으로 들썩이고 있다. 시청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재미있었다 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흥미진진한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